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유월까지만 해도 이천이십이 년 평가 손실이 마이너스 이천구백만 원을 넘겼던 서대리의 일반 계좌는 칠월 한 달간 무려 이천칠백만 원 넘게 올랐습니다. 덕분에 칠월 삼십일일 기준 올해 평가 손실은 마이너스 이백삼십만 원으로 거의 회복한 상황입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한 달 만에 무려 십사 점 육 퍼센트나 상승한 것으로 서대리의 투자 기간 동안 역대급 달로 기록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수익은 여전히 마이너스이지만 투자 누적 수익은 약 오천이백만 원으로 예전 최고 기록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그렇다면 서대리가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투자 방법은 무엇일까요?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 투자 방법은 언제나 간단합니다. 건강한 몸을 만들고 싶다면 피티 수업을 듣거나 노래를 잘 부르고 싶다면 보컬 트레이너에게 배우는 것처럼 주식 투자를 잘 하려면 주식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공통적인 비법은 충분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여유가 된다면 하락장에서 투자금을 늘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서대리는 올해도 주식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월급날마다 무지성 매수한 것이 전부입니다. 종목 압축을 위해 일부 매도가 있긴 했지만 곧바로 다른 주식을 매수하여 전체 투자금은 그대로이고 투자를 위해 사용한 시간도 한 달에 십 분이 채 안 됩니다. 서대리가 자신있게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 이유는 투자 수익 공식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수익을 결정하는 변수는 투자금인 규모, 주가 수익률인 효율, 투자 기간인 시간, 이렇게 세 가지가 끝입니다. 이 세 가지 변수들은 커질수록 투자 수익이 늘어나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 중에서 개인 투자자가 확실히 컨트롤할 수 있는 변수는 규모와 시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대리는 정석대로 투자금과 투자 기간을 늘리는 데 집중합니다. 돈 생길 때마다 주식을 사서 규모를 늘리고 그 다음부터는 주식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건드리지 않고 가만히 두는 것이죠. 물론 수익률 변수도 컨트롤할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실제로 현실 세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능력자들은 효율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대리처럼 평범한 직장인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직장인뿐만 아니라 경제 주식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 중 상당수도 주식시장을 제대로 예측하지 못합니다. 오십이 년 만에 최악의 상반기를 보낸 후에 오십 퍼센트가 추가 하락한다는 기사가 나온 게 불과 한 달 전이었습니다. 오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하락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죠. 하지만 이번 칠월은 이 년 만에 최고의 한 달로 기록될 만큼 폭등했습니다. 칠월 한 달간 S&P 오백은 구 점 일 퍼센트, 나스닥은 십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항생지수를 제외한 주요 시장지수들 모두 큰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시장 분위기 덕분에 하염없이 내려가는 서대리의 일반 계좌도 칠월 폭풍 상승하였고 이천칠백만 원 넘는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이 그래프처럼 수익률 최고의 십 일만 놓쳐도 가만히 있을 때에 비해서 수익률은 급격하게 내려갑니다. 물론 반대로 수익률 최악의 십 일만 잘 피하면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다음날의 주가 방향도 예측이 불가능한데 타이밍을 맞춰서 투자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자산에 투자했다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가만히만 있어도 최소 상위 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워렌 버핏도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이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흘러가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고 파는 행위가 더 어렵다고 생각하시지만 가만히 있는 것도 엄청 어렵습니다. 한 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한 가지 자세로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십 분 정도는 참을 수 있어도 긴 시간을 가만히 있는 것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 갑자기 코나 등이 가렵거나 쥐가 나는 등 고비가 찾아오죠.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 투자한다고 하지만 예상치 못한 악재가 튀어나오면 지금이라도 팔고 나가야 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반대로 주가가 급등하면 앞으로 더 갈 것 같아서 계획보다 더 매수하고 싶어지죠. 이처럼 이런저런 방해를 무시해야 투자를 쭉 유지할 수 있는 만큼 장기 투자는 어떻게 보면 가장 능동적인 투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기 위해 수많은 소음들을 차단하고 본능과 반대로 행동해야 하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칠월 한 달간 서대리의 수익 자랑과 투자의 기본 공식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보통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수익 인증글이 많아지거나 본인의 계좌 화면을 캡처하고 싶어질 때가 시장이 하락할 전조 증상이라고 하는데 팔월에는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하지만 팔월에 시장이 계속 상승하든 다시 하락하든 서대리의 투자 방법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르면 오르는 대로 자산 규모가 늘어나니까 기쁜 마음으로 모아가는 것이고 떨어지면 바겐세일가로 줍줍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든 상관없습니다. 특히 하락장은 한정된 투자금으로 배당금을 늘리기 좋은 시기인 만큼 하락장이 길어질수록 서대리의 목표 달성 기간을 오히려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는 비누와 같습니다. 만질 때마다 그 크기가 점점 작아지는 것처럼 포트폴리오도 건드릴 때마다 각종 비용과 예측 실패에 대한 대가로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알아서 잘 클 수 있도록 서대리는 컨트롤할 수 있는 투자 변수인 규모와 시간을 늘리는데 앞으로도 집중할 계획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